탁구를 쳐보면 아실 거예요. 옹이 있는 장작을 만나면 정말 난감해요. 얼마나 쪼개기 힘든지 장작가게 사장님이 간단한 공식을 알려주셨어요.
쉽게 잘리는데? 뭔가 좀 힘을 들여봐야 되는데.
일반 장작에 비해서 10배 힘들다고요. 그래서 옹이 있는 장작을 패다가 유압도끼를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거 도끼 들려면 한참 걸려요, 진짜.
장작가게 사장님은 유압도끼로 옹이 있는 나무를 쪼개다가 실린더가 터지는 것도 보셨대요.
이것도 하는데 한 1분도 안 돼서 이렇게 쪼개는 것 같아요.
그때 유압도끼를 시연하던 외국인이 있었는데 한국의 나무가 너무 단단해서 놀랐다고 해요.
한번 하고
서양보다 단단한 게 또 있기는 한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요.
또 옹이 있다.
아무튼 옹이 있는 장작은 장작러에게 최대 복병이 아닐 수 없어요. 옹이 있는 나무를 일반 도끼로 쪼갤 때 다치는 경우도 많아요. 나무에 박혀있는 도끼날을 흔들어 빼다가 특히 손을 많이 다친다고 해요. 별탈 없이 도끼날을 빼더라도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제 영상에서도 이 도끼 여러 번 제가 추천을 드렸죠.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도끼질을 할 때 정확하게 벌어진 틈으로 도끼날을 내려쳐야 해요.
도끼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바로 아실 거예요. 정말 안전합니다. 안전성은 아마 전 세계 최고 아닐까.
만약 벌어진 틈을 정확하게 타격하지 못하게 되면 이번에 내리친 힘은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가장 안전한 도끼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생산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해보시면 알아요. 이거 하는데 한 5분도 안 걸려요.
장작 옆에 수북하게 쌓여가는 장작 부스러기를 보면 얼마나 쓸모없이 힘을 썼는지 알 수 있어요.
요거 하는데 정말 1분도 안 걸리고 끝입니다. 생산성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처음 도끼질을 했을 때 집사람이 말했어요.
도끼 고기 구실 때, 칠 때 쪼개시면 됩니다.
왜 장작은 안 패고 톱밥만 만들고 있느냐고요.
정말 좋아요. 허리 절대 안 아픕니다. 도끼날 날라가갖고 어디 다칠 염려도 없고요.
믿는도끼가 일반 도끼보다 나은 점이 있다면 최소한 다칠 걱정은 없다는 거예요.
안정성, 생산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 말씀대로 한번 해보세요.
믿는 도끼는 나무에 박힌 도끼날을 뺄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간단하게 한번 찍고, 두 번째로 양손으로 온 힘을 내서 한번 찍고, 두 번 만에 웬만한 거 다 아시겠죠?
박힌 상태에서 계속해서 내리치게 되면 힘이 세든 아니든 쏟은 힘의 100%가 장작 쪼개기에 쓰였다는 건 덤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동유럽 제품보다 정말 가격은 훨씬 더 부담되고 기능은 또 훨씬 더 많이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우리 국산 제품을 우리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믿는 도끼로 장작을 쪼개다 보면 의외로 장작 부스러기가 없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어느 순간 버티기를 포기하고 쪼개지게 돼요.
정말 개인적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정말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작을 모두 쪼개고 가지런히 쌓아두게 되면 장작 단면이 상처 하나 없이 이쁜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빈이었습니다.
이건 장작을 직접 쪼개본 사람의 눈에만 보여요. 아무튼 옹이 있는 나무를 만나면 너무 전투적으로 패지 마시고 살살 달래가면서 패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